400km를 더 가야 합니다.
여기?
땅이 습해서 쉽게 가지 못할 것 같네요.
여기.
트럭이 지날 때마다
옳지, 잘했어.
여기.
또 붙여봐.
1시간에 겨우 10km를 가고 있습니다.
옳지, 잘했어.
에이.
반대쪽에서 오던 운전사가 위험하다고 말해줍니다.
아, 옳지, 잘했어.
에이. 왜 한 곳에다 붙이냐? 여기다 붙여, 이렇게.
요 있다, 요.
오,
옳지, 잘했어.
어.
어이쿠. 에, 귀를 한번 모으고. 옳지, 잘했어.
자, 여기 또 있다. 이거 엄청 큰 거 있네.
환기도 아주 습한 곳이죠. 길 전체가 덫이나 다름없습니다.
오.
손 봐, 손.
크롱은 없어.
아까 자기가 붙였잖아.
크롱 없어. 크롱 없어.
없어?
차가 줄줄이 막혀있어 에릭도 멈춥니다.
오, 이렇게.
50대가량이 멈춰있습니다.
너무 커? 그래?
에릭은 걱정이 됩니다.
옳지, 잘했어.
뭐 싸우는 거야, 지금?
옳지, 잘했어.
도로가 막힌 건 45톤 트럭
에.
크롱.
때문이었습니다. 나흘째 큰 트럭이 진흙에 박혀 있었죠. 꺼내려고 갖은 수를 썼지만 소용이 없었습니다. 운전사는 결국 화물을 좀 내리기로 했습니다.
Quand tu rencontres un trou là-bas, on est obligé de décharger et puis après le déchargement, il y a un camion qui vient, on essaie de tirer l'autre camion pour s'en sortir du trou.
마음대로 안 돼?
그래, 왜?
운전사와 승객들이 쌀자루를 옮기는 걸 돕습니다.
용, 용, 용,
자루당 무게가 100kg이죠. 몇몇 화가 난 운전사들은 억지로 밀고 지나가려 합니다.
용.